이것은 실제 상황입니다.
이곳은
빨리 십칠 번 지구를 탈출하십시오. 그리고 이보다 비중은 적지만 지정된 안전지구에 계신 분들께 알려드릴 희소식이 있습니다. 원자로가 파괴되면서 콤바인의 번식 억제 지역이 완전히 제거되었습니다. 전에 발육 과정에 꼭 필요한 단백질 사슬이 형성되는 것이 선택적으로 방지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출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지금이 절호의 기회입니다. 좀 더 쉽게 말씀드리자면 종족의 부흥을 위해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진지하게 고려해 보시라는 얘기죠.
어. 어허.
콤바인이 지배권 탈환을 위해 다시 나서기 전까지 우리에게 얼마의 시간이 남았는지 알 수 없습니다.
어허.
따라서 지금의 이 기회를 최대한 활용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콤바인의 악영향에 대해 공개적으로 얘기하게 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 드릴 말씀이 많습니다.
번식을 하라고?
또한 저는 앞으로 공보를 통해서 여러분께 정보를 전달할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으로서는 빈약하더라도 설명을 드리는 것으로 대신해야겠군요.
그래, 해봐, 설명충.
십칠 번 지구 원자로의 불안정으로 일부 예상했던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전에는 감히 입 밖으로 내기조차 힘들었던 희망이 현실이 된 것입니다. 유해한 펄스 때문에 서로 연결된 요새 원자로의 네트워크 전체에 제동이 걸렸습니다. 이 때문에 현재로서는 모든 콤바인 포털뿐만 아니라 이 기술로 움직이는 통신 시스템 일체가 전혀 작동하지 않게 된 것입니다.
정말?
한마디로 말하면 콤바인이 완전히 차단됐다는 뜻입니다.
그렇군요.
현재 지구에 배치된 콤바인 병력은 이제 서로 떨어져 고립되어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렇다고 모든 상황이 종료된 것으로 보면 큰 오산입니다. 우리는 그 엄청난 대가를 통해 배운 것이 있습니다. 블랙 메사의 조그마한 분열이 적에게 틈을 주고 그 틈이 점차 커지면서 결국 수많은 적들이 끝없이 몰려왔던 바로 그 사실 말입니다.
예, 기억하죠, 예.
지구에는 변이된 개조 인간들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들과 완전한 외계 생물들이 통신 체계를 다시 정비하고 더 큰 병력을 투입하는데 온 힘을 쏟을 것은 불을 보듯 뻔한 일입니다.
네.
그렇다 해도 지금이 지난 십 년간의 그 어느 때보다도 희망적인 상황입니다.
어허.
우리는 그동안 비밀리에 기술 개발을 해왔으며 콤바인이 다시 몰려오기 전에 전력을 다해 배치할 계획이기 때문입니다.
어허.
거기다가 차세대 과학자들과 기술자들을 선발하고 교육시키는 데에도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왜냐하면 콤바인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눈에 보이는 인간의 무기가 아니라 인간의 의지, 지성, 그리고 우리에게 닥친 모든 테러에 합리적이고 신중하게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의지, 지성, 그리고 우리에게 닥친 모든 테러에 합리적이고 신중하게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금 믿을 것은 인간의 정신뿐입니다. 물론 인간의 정신이란 때로는 쉽게 무너지기도 합니다.
점심?
우린 모두 콤바인에게 항복한 친구들과 가족들을 보았습니다. 자기 스스로 인간성을 저버리고 콤바인에 흡수되고 말아버린 이웃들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죠.
한편 저항했던 사람들은 끔찍한 운명에 놓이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인간성을 간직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거듭 강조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그들의 필연적인 복귀와 상상조차 불가능한 보복에 대항해 오직 인간성을 통해서만 단결할 수 있습니다.
단결! 오케이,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이 메시지를 듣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 더 이상 필요가 없어질 때까지 앞으로 계속 반복해서 내보낼 겁니다. 실수나 빠진 내용은 고의가 아니니 양해 바랍니다. 리허설은 물론이고 이걸 녹음할 시간도 겨우 마련했습니다. 뭐라고 일라이? 어, 그래. 이상 블랙 메사 출신으로 이제는 여러분과 같이 지구의 한 시민인 아이잭 클라이너 박사였습니다.
오케이, 바이 클라이너.
끝으로 한 말씀만 더 드리겠습니다.
아, <laughs>
암흑의 지배에서 벗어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여러분, 이제 빛의 세계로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빛의 세계로. Yeah, baby.
가만, 그 계산기를 내가 어디다 뒀지?
끝까지 그냥. 팔월 삼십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하프라이프 투 에피소드 원이고요.
조심해, 라마르. 이 램프가 제법 뜨겁단다.
뭐야, 라마를 아직도 키워? 그만 키워 이씨.
아, 이거 켜진 건가?
뭐야?
아, 그래, 좋아.
아, 반복 시간 됐지? 오케이, 갑시다. 첫 번째 챕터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마지막에 이제 고든 프리맨이 그 가운데 탑에다가 뭘 쑤셔 넣어가지고 브린 박사가 다, 브린 박사랑 뭐 어떻게 다 망했죠?
자네는 지금까지 수많은 걸 파괴했어.
어, 여기 있다. 온다. 나온다.
그렇다면은 자네가 이루어낸 것은 무엇인가? 단 한 가지라도 있는가? 물론 없겠지.
단 하나? 이거죠? 여기. 제가 부셨잖아요. 이 상태에서 이제 G맨이 나와서 끝났었죠. 응? 보르티곤트들 뭐하고 있죠? 똥침을 준비하고 있나요? 뭐하고 있는 거죠? 오, 시간이 멈춘 채로 깨어났어. 아닌가? 아, 데려갔어. 나는! 나는! 나는 G맨이 데려갔지? 맞아. 어, G맨 나오네요.
뭐야? 라자. 쥐맨의 표정이 이상합니다. 보르티곤트가 뭔가를 하고 있는데요. 막고 있는 건가요?
어떻게 되나 보자고.
약간 화난 말투로 어떻게 보, 되나 보자고. 뭔가 쥐맨의 뜻에 반하는 행동을 한 것 같은데? 보르티곤트들이. 참을 수 없는 알람. 첫 번째 챕터. 레, 어, 체력은 사십칠로 시작하네요.
여기 계실 거예요.
견이 소리 나는데요?
견아, 어때?
견! 아, 얘 무서워. 근데 나 때릴 것 같아.
견아, 여기 뭐가 있는 것 같아. 거긴 그만 찾고 이래서 나 좀 도와줘.
안녕? 나 여기 있어.
세상에, 박사님?
아, 아이, 부담스러운데.
걱정 많이 했어요.
어, 예, 예, 안녕하세요. 왜 웃어? 웃겨?
견아, 그건 중력건이구나. 박사님께 드려.
내놔 임마. 중력권 어딨어? 어, thank you.
받으세요, 박사님. 견이도 반가워하네요.
야, 반갑다.
그렇죠? 아, 좋아, 견아.
예전에 공놀이 제가 안, 제대로 안 했다고 얘가 저한테 막 쓰레기통 던졌어요.
모니터를 설치해두자. 아빠 통신을 해야 되겠어.
이 나쁜 놈이.
우리 걱정을 많이 하고 계실 텐데.
가자.
아빠는 박사님이 여긴 절대 없을 거라 하셨죠.
정말?
요새가 무너질 것 같아요.
어서 나가죠, 여기.
우리가 저기서 어떻게 나온 거죠? 기억나는 건 브린 박사가 떨어지고 거대한 폭발이 일어났고 보르티콘트 소리가 들렸어요.
떨어지고, 수능에 떨어지고, 직장에 떨어지고.
그런데 정신을 차려보니 견이가 날 구하고 있더군요.
아, 정말요?
아, 정말 이상한 일이에요.
피부 관리 좀 하셔야겠어요.
아, 그러니까
어?
아빠예요. 계속 통신을 시도하고 있었어요.
박사다. 저도요.
박사님이 무사하다고 알려야겠어요.
저, 저도 꺼내주지. 아니, 쥐들만 나가. 잠시만요.
오세요.
아니, 저는요. 아니, 너무하네. 와, 나는 그냥 이렇게 가야 돼?
아빠, 아빠?
아빠!
들리세요?
아빠! 용돈! 네.
잠깐만요. 간섭이 너무 심해요.
아, 미안해. 안 할게.
견아, 이거 좀 도와줘.
어, 견이가 이제 <laughs> 안테나를 잡고 본인이 안테나가 되는 모습.
거기다 멈춰.
약간 군 시절 많이 보였죠, 이거.
잡혔어. 아빠.
막사 위에 올라가서 후임 올려놓고.
세상에, 알릭스, 도시는 벗어난 거지?
아직은 아니에요. 그런데 아빠, 박사님을 찾았어요.
고든을 찾았다고?
네!
그럴 리가. 그보다는 너희들 지금 당장 거기서 나와야 해!
왜요?
요새가 언제 폭발할지 몰라.
어디? 이거?
폭발은 기정사실일세. 여기 원격 센서에 의하면 프로세스가 급속히 진행되고 폭발 영향권 내에 있으면 받을 것이고 그 효과는 내가
아, 이분 말 시작하면 계속 하는데? 큰일 났다. 우리 도망가야 돼. 폭발보다 이 사람이 더 위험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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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야 돼.
상상할 수 있는 수준의 것이 아니야. 세포로 이루어진 물질에 대한 파괴는 상상도 못해.
클라이너, 그만해.
봐봐. 오, 다행이다.
아빠?
다행이야.
아, 일라이, 미안하네.
일라이 박사가 막아줬어.
하지만 그렇게까지 경고할 필요가 있겠나? 알릭스는 이제 위험한 상황에서 벗어났어.
어, 사실 여기 아직 요새예요.
뭐라고? 오, 저런. 하지만 시간이 정말 코어가 붕괴 일보 직전일세.
야, 야, 그런 얘기 하지 마. 말 걸지 말라고.
글쎄, 어, 먼저 코어로 직접 개입을 해서 반응을 지연시키지 않는다면 안전하게 탈출할 수 있는
더 위험해진다니까.
아이잭.
방법이 없을 걸세.
그러니까 들어가라고요?
그래, 코어로 말이네.
도와주세요, 일라이 박사님.
하지만 너무 위험한 발상이야.
이거 보이시죠?
통제실이 온통 방사선으로 뒤덮일 테니 말이야.
이 모스부호 보이시죠? 이거 도와달라는 표시입니다.
어, 박사님은 특수복을 입으셨. 그러면 요새로 진입하는 방법만 알아내면 아마도 우리가.
오케이, 오케이.
알릭스, 안 돼.
하지만 아빠,
자네가 알아듣게 얘기 좀 해봐.
미안하네, 일라이. 달리 방법이 없어. 더 많은 시민을 대피시키는 효과도 있을 거야.
우리 할 수 있어요.
그래, 알릭스.
We can do it.
그래, 그래. 이것만 지켜줘. 너무 위험한 일은 하지 않겠다고 약속해주렴.
네. 걱정 마세요.
약속할게요.
저도 살아야죠.
사랑해요.
나도 널 사랑한단다.
아,
널 위해 기도하마.
걱정 마세요.
저는요. 저도 기도해주세요.
갈게요.
저기요! 아니, 자기 딸한테만 기도하네.
걱정 마세요.
나도 인류를 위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가자.
가장자리에서 요새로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한번 보죠. 음.
근데 솔직히 얘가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견아, 좀 도와줄래?
견아, 이것 좀 옮겨줘. 그렇지, 그렇지. 힘이 좋거든, 이 친구가. 오호, 오호. 고마워. 갑자기 놓는 거 아니겠지? 나 지나가는데.
고마워.
녀석.
이렇게 하자. 우리가 저기서 있는 반대쪽에서 만나는 거야.
어, 어, 야, 뭐야! 어, 깜짝아, 씨. 떨어지는 줄 알았네. 저기요, 저 내려왔어요.
어우, 까마득하네요.
저기 까마득한 곳으로 갈 뻔했다고요.
먼저 가세요.
내려오세요. 뭘 조심해요? 안 내려와요, 님은? 나 혼자 가는 건가, 이거? 어씨. 어어어! 아, 뭐야? 아, 이 컴퓨터 뭐야? 부품 뭐 들었어? 램 들었어? 램, 램 뽑아가자. 뭐야, 그래픽카드가 안 꽂혀있잖아. 자, 조심, 조심, 조심 하면서 갑시다. 헤헤. 자, 어디로 가야 되죠? 아, 오셨네?
견이는 왜 이렇게 오래 걸리죠?
견이?
견아!
밥 먹고 오나?
견아! 조심해요.
왜요? 어!
어, 견아! 견아!
아, 견이 저 정도로 안 죽어요. 제가 아는데 견이는 이겨낼 수 있어요.
견아, 괜찮아?
보세요.
어, 음, 다행이에요. 깜짝 놀랐잖아.
깜짝 놀랐잖아.
이제 얌전히 좀 있어. 건너갈 방법을 찾아야 된다고.
견이가 만들어주겠지? 건너갈 수 있는 길을?
우리가 저기로 돌아가야 한다니 믿기지가 않아요. 만만하게 볼 일이 아니에요.
조명빨 좀 받게 해드릴까요? 아무래도 카메라를 타는데 조명이 없으면 좀.
견아? 어떠니? 좋은 생각 있어?
제가 무슨 생각이 있어요. 말이 되는 소리라세요. 돌이나 씹어 먹을 줄 알지 저거? 뭐 하는 거야?
<laughs> 됐어, 견아. 그건 도움이 안 돼.
설마 우리를 집어서 던지겠다는 의미는 아니었겠죠?
여길 건널 방법이 분명히 있을 텐데 그게 뭘까요? 그럼 이런...
그걸 나한테 물어봐.
견아? 견아, 어디 가니?
어디가?
잘못했나요?
어, 너 잘못했어.
견아, 너 지금... 아무래도 견이를 손 좀 봐야겠는데요.
오, 선본데. 이, 이거, 이게 갑자기 날라왔어요.
조심해.
오, 미치, 미쳤어? 진짜? 왜 그래?
견아, 큰일 날 뻔했잖아.
위험해요.
갑자기 왜 그래, 어? 이게 도대체 우리한테 무슨 도움이 되길래? 뭐라고? 잠깐만. 어, 안 돼. <laughs> 농담이지?
네, 전 이미 탔습니다. 빨리 타세요. <laughs> 이거 어쩔 수 없어요. 타세요, 빨리.
그럼, 아, 박사님. 달리 좋은 생각이 없으시면 견이는 로봇이니 계산도 했겠죠.
계산했겠지, 그래요. 예.
너 이상한 거 알지?
아!
네.
저런 부정적인 신호를 보낸다.
넌 여길 빠져나가. 죽을 힘을 다해야 한다. 알았지? 가서 아빠를 찾아. 음, 금방 따라갈게. 걱정 마. 아!
저 옴닉 뭐 하는 거야, 저거?
그래, 그래.
빨리 타세요! 나만 가는 거야, 이거?
보고 싶을 거야. 내 걱정은 하지 마. 금방 다시 볼 수 있을 거야.
어, 탔다. 운전대는 본인이 앉으시고. 이거 에어백 있나요? 에어백 나오죠? 요즘 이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에어백이 없겠어, 설마? 그쵸? 잘 던져라, 진짜.
박사님, 단단히 잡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견아. 해보자.
그래, 티익스프레스도 못 타봤는데, 어!
딴 생각 되기 전에.
이거라도 타봐야지.
좋아.
한 번에!
조심하고 꽉 잡아요. 우와.
와, 야, 이거 어떻게 나가냐?
휴.
휴.
아, 정말 잘 던졌어. 이제 가, 어서.
가!
별일 없을 거야. 어, 그냥 이런.
또 시무룩해, 왜 이렇게.
이번엔 뭐야?
어? 잠깐만.
우와.
야, 이런 것도 계산했어야지. 잠깐만요.
꽉 잡아요.
이 낙하산 없죠? 와우! 야, 어디까지 떨어지나? 아, 롤러코스터네. 야, 신난다. 티익스프레스 뭐죠? 오! 깜짝아. 뭐야?
아, 휴. 또 시작되기 전에 빨리 여기서 내려요.
휴. 또 휴. 휴 하지 마세요. 그거 하면 꼭 무슨 일 일어나더라고. 내 중력권 너프 먹었네? 원래 이런 중력권 아니었는데 파란색이었는데. 갑시다. 어메 씨, 왜 이래. 야, 뭐 앞으로 갈 수가 없어.
여긴 금방이라도 무너지겠는데요?
어서 갑시다. 오케이, 로딩.
이럴 수가.
어서 따라와.
상상도 못했어.
에? 왜요? 뭘 상상도 못해. 이거를?
우와, 까마득하네요. 코어로 가는 길을 찾아야 돼요. 아, 지도도 없이요.
<laughs> 지도요? 지도는 제가 밤에 잘 때 이불에다 그릴 수 있는데. 갑시다. 이쪽인 것 같아요. 어? 누구야?
어,
스토커?
스토커예요.
뭐 하고 있는 거지? 쟤는 뭐 하고 있는 거야?
가만히 놔두면 위험할 건 없어요. 제가 필드를 해제하고 진짜 필드 해제가 안 돼요.
뭐야?
뭔가 저 스토커 때문에요. 반대쪽에서 해제를 막고 있어요.
이 자식이, 야, 우리 들어갈 거야.
다른 길을 찾아서 들어갈 시간이 없어요.
문 열어. 어떡하지? 이거 뭐야?
여기를 어떻게 지나가죠?
뭔가 찾아야 되는데?
롤러마인이에요. 저걸 이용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요. 제가 아까부터 보고 있었어요.
롤러마인이 떨어지는 곳을 찾을 수 있겠어요?
예, 예, 예.
저 롤러마인 하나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야, 야, 야. 이거 아닌데. 이거 스캐너인데. 롤러마인 어딨어? 저기로 가야 돼? 설마 내가 점프해서? 핫! 야, 아이고, 다리가 좀 아프네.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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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엘리베이터잖아. 아, 잠깐만. 엘리베이터 타고 갈 수 있었던 거야? 아, 그런 줄도 모르고 나는 심각한 골절이 발생했었네. 협! 하나만 주세요, 하나만. 아, 너무 많이 주신다. 아, 잠깐만요. 쫓아오지 마세요. 어, 하나만 달라니까. 어, 밀지마, 밀지마, 밀지마. 얘네 왜 이래? 꺼져, 꺼져, 이씨. 하나만, 하나만. 아씨. 아, 또 눌러야 돼. 하나, 하나, 하나. 단 하나! 단 하나, 단 하나. 내려와, 내려와.
가져왔습니다. 가져왔습니다. 배달 시키셨나요?
아, 찾았군요.
예, 예. 어떻게 하죠?
이 조준 시스템의 변경 방법을 아빠한테 배웠죠.
아, 진짜요?
적당한 자리에 전류를 약간 흘리면 우리 편이 되는 거죠.
해봐요.
작동시킬 테니 잡고 있어요.
아유, 예.
됐어.
오.
상당히 불안정하긴 하지만 목표물을 제거하기엔 충분히 스톱.
자, 이거 보내면 되나? 가라! 가라, 롤러마인! 오호! 야우! Good.
됐어요.
여보세요?
이제 지나갈 수 있겠네요.
얍. 야, 잠깐만요. 저 이상한데?
가요!
죽을 뻔했잖아요. 뭘 가요야. 고려가요? 하하. 재밌다. 자, 여기서 뭘 할 수 있을까요? 뭐 해봐요. 얘는 뭘 쏘고 있었던 거야? 이, 이거 버튼인가? 아니구나. 갑시다. 어!
콤바인이에요.
엘리트. 콤바인 엘리트. 죽었다. 죽음의 소리가 들리는데요? 죽었나봐요. 잠겼어. 불쌍한 녀석들. 뭐야? 일로 가야 되나? 뭐야, 왜 이래?
어, 무시무시해요.
<laughs> 뭐야, 이 시체는. 갑시다.
완전 아수라장이에요.
아수라장이죠. 갑시다.
여긴 정말 있을 곳이 없네요.
여기 길 맞아요, 근데? 어, 다리 켜졌다. 설마 지나가는 다리 꺼질 거다. 어! 다리 꺼, 다리 꺼, 다리 꺼!
이런, 저길 건너야 해요?
저길 건너라고? 여기를? 아까 죽는 거 봤잖아요. 어, 지금이야! 길막, 길막에, 길막에. 길막에. 아이씨, 아깝다.
해냈어요.
해냈어요! 되게 좋아하네. 갑시다. 잠깐만, 야, 여기 이상해! 뭔가 이상한 소리 들려. 먼저 가봐요. Go! You first. Lady first. Go. No? 오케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
어, 갑자기 빨개졌어.
도대체 저것들은 뭐죠?
뭐예요, 저것들이 뭔데? 저것들?
음, 이 콘솔엔 쓸만한 정보가 있을지도 모르겠군요.
그래요? 빨리 해킹해보세요.
코어로 통하는 길을 한번 찾아볼게요.
네?
지구를 넘겨줄 수는 있지만 도움이 필요합니다.
브린 박사? 어떻게?
얘 살아있어?
포털 목적지는 보호되어 있지 않잖아요. 다른 곳으로 설정할 수 없어요. 그 환경에서는 도저히 살아날 수 없습니다.
아, 다행히 오래전에 녹음된 거였네요.
아, 녹음된 거래.
농담인가요? 농담이겠죠. 아무리 그래도 젠장 좋아요.
지도가 있는지 어디 한번 보죠.
무슨 짓이든 할게. 빨리! 바로 뒤까지 왔어요.
바로 니까지 왔어요.
치.
아, 진짜. 어? 감시자.
어, 이런.
얘가 막고 있어 지금. 그쵸? 해킹을 막고 있는 것 같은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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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야? 어디가? 저씨 이불 덮고 어디가? 좋겠다. 어? 침대, 침대에 탑승해서 어디 가냐? 에이스 침대. 와, 어디 가냐 쟤? 혼자 도망가네.
저게 뭐죠?
뭐긴 뭐야? 에이스 침대지.
어!
오, 오, 와우, 예, 뭐야? 아우, 내 눈.
어서 여기서 나가요.
으아, 예, Yes, 예.
어, 대체 뭐였을까요?
어우, 두통. 무서워?
아, 그게 뭐였든 이젠 사라졌어요. 어서 여기서 나가요.
오케이, 갑시다. 그래서 정작 우리가 얻은 정보는 하나도 없네요. 어? 여기 거긴데? 내 중력권 강화시키던 그게 아닌가?
박사님?
아, 설마 또?
무슨 일 있어요?
압류장이 작동했대요. 괜찮아요. 이거 여기서 버프 먹거든요? 어, 기다려주세요. 그래서 버프 먹습니다.
보세요.
예!
중력권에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브린 박사의 포털 원자로에서처럼 작동해요.
전에도 그랬어. 갑시다. 빨리 와요.
계속 이렇다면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겠는데요?
빨리 오라니까. 느려 터졌어. 오케이. 자, 이게 이렇게 나온다는 거는 그럼 곧 조만간 콤바인을 마주친다는 뜻이겠죠? 이게 왜 빨간색이지? 요거를 저기다 박으면 되겠죠? 오케이, 갑시다. 난 이제 아무것도 무섭지 않아. 어떤 것도 두렵지 않아. 일로와, 일로와. 난 버프 먹었다. 뭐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누가 때려 나를? 필요한가?
<laughs> 꿀잼. 너도 날려줄까? 어, 죄송합니다. 뭐야? 코어가 어딨지? 코어를 뽑아서 여기다 넣어야 돼. 아, 여기 있다. 아, 잘못. 갑시다. 괜찮아요? 고마워요. 고마우면 뭐 밥이라도 사시든가. 비켜. 어디로 가야 돼? 아, 여기가 길이네. 여기도 코어를 꽂을 수 있는 곳이 있나 보다. 아, 근데 얘네 너무 귀찮게 한다. 엘리, 이거 알렉스가 하는 행, 이거 뭐야 이거? 수류탄이잖아. 일로 안 와, 이씨. 알렉스가 좀 호의 좀 해줘야지. 내가 이거 하는 동안. 예? 뭐야, 뭐가 튕겨. 아, 이거 벽이 막고 있네, 유리벽이. 저기를 튕겨서 탱탱. 아이씨. 오케이, 갑시다. 방금 보셨어요? 한화 이글스급 제구력. 자, 가자. 으! 들어가실래요? 먼저 가세요. 아, 레이디 퍼스트. 오케이. 어휴! 지나가자. 지나가자. 뭐야? 이거 뭐야, 이씨. 갑시다. 어? 스트라이더다. 지금 내가 스트라이더를 죽일 수 있는 무기가 없는데? 이걸로 설마 모가지 뽑히나요, 스트라이더? 뭐, 모가지 뽑아볼까? 안 되겠지? <laughs> 알렉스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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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 있는 것 같아요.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이쪽으로. 여기 문 좀 따주실래요?
잠깐만요.
그거 그냥 저한테 주시면 안 돼요?
됐어요.
어, 님 너무 느린데? 그거 제가 쓰면 안 될까요? 어메. 오케이. 뭔가 로딩 속도가 많이 빨라진 느낌인데? 하프라이프 투에 비해서?
이건 코어로 수송용 엘리베이터예요.
이게 엘리베이터예요? 그렇군요. 어, 이거 타면 올라갈 수 있나 보네. 그래서 이거 어떻게 작동시키죠? 저기다가 설마 뭐 넣어야 되나? 헐, 나 아까 코어 던져버렸는데 그냥.
여기 있으면 위험해요. 이것 좀 움직여보세요.
야, 좀 시키는 거야? 코어가, 아, 여기 있다.
맞아요. 여기가 틀림없어요.
진짜? 틀림없어?
위를 보세요. 위험해요.
왜? 안 위험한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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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치우라고 말했어야지. 난 또 내 머리 위로 떨어진다고. 아씨.
위를 보세요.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위험해요.
내가 꿈에서 봤는데 이거 치워야 돼. 내가 튕겨낼게. 오케이, 좋았어.
저기 더 와요.
아, 회전한다. 오케이. 야, 사람도 떨어지는데? 사람은 안 위험하지? 잘 가. 뭐야, 이거.
머리 위에요.
예, 예, 예. 압류, 압류. 아, <laughs> 아, 뭐야? 너무 빨리 내려와.
위를 보세요. 위험해요.
이거 잡아서 튕겨야 되나?
저기 더 와요.
아니, 이게 잡을 수가 없어. 바로 튕겨내야 되는데 잘 안 튕겨져. 아까 그건 너무 빨리 내려왔어. 비켜봐, 비켜봐. 위험해.